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50편 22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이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11월 한 달간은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우리의 감사의 조건들을 찾아가는 그런 시간입니다. 이번 주 다음 주까지 우리가 함께 이 말씀들을 나누게 될 텐데, 오늘은 축복과 감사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필립 얀시의 책인 하나님 제게 왜 이러세요? 라고 하는 책에 나오는 짤막한 글이 있습니다. 이런 글입니다. 내가 인생의 지극히 작은 것들까지도 모두 선물이라는 것을 기억하도록, 그리고 그 선물을 제대로 사용하는 방법이 감사라는 것을 기억하도록 나를 도와주십시오. 이 책의 제목이 하나님 제게 왜 이러세요? 라고 하는 제목인 걸 보니까 우리 인생에 일어나는 많은 고난들과 고통의 문제, 어려운 문제들을 주제로 한 그런 책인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런 책의 이 가장 중심에 있는 그 주제가 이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인생은 모두가 다 아름다운 선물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인생이라고 하는 선물을 가장 제대로 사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은 감사다, 그런 말씀입니다. 물론 우리의 인생에 부정적인 측면이 없는 게 아니죠. 우리 인생에는 늘 고통과 고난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믿음의 사람들이라면, 신앙인들이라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인생에 찾아오는 고난과 고통 가운데서도 우리는 기쁨을 선택할 수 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어떻게 우리의 고난과 고통의 인생 가운데 기쁨을 선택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감사할 수만 있으면, 감사할 수만 있으면 우리는 고통과 고난의 삶 가운데서도 기쁨을 선택할 수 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2013년에 미국의 코네티컷주의 앤디훅 초등학교라고 하는 곳에서 20여 명의 아이들이 무고하게 죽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학교에 침입했던 한 청년이 초등학생들을 이유 없이 총으로 난사했던 그런 사건인데, 심지어는 교실에 들어가서 숨어있는 아이들을 하나하나 찾아내서 총을 쐈다고 하는 그런 뉴스를 봤습니다. 숨어있던 아이들에게 그 순간이 얼마나 공포스러웠을까? 그 얘기를 듣는 부모들의 마음이 얼마나 참담했을까? 이 고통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위로할 수 없는 그 순간에 1학년짜리 그 아이를 잃은 한 부모에게 어떤 분이 이렇게 위로를 했다 그래요. 당신이 당신의 아이와 함께 보냈던 7년의 생활 동안에, 7년의 세월 동안에 가졌던 그 기쁨이 지금의 이 고통보다 크지 않습니까?
어떤 말로 위로할 수 없는 순간에 그래도 지금 이 고난이 있지만 그 아이와 7년 동안 함께했던 그 세월이 훨씬 더 소중하고 아름답지 않습니까? 그렇게 말했다는 거죠. 물론 이 이야기는 신앙이 없는 사람들은 그 뜻이 뭔지 알 수 없는 그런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믿고 천국을 믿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 사람들만 알 수 있는 그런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아픔의 기억을 간직할 수도 있고요, 소중했던 사랑의 순간을 간직할 수도 있습니다. 만일 여러분이라면 여러분의 가족들이 여러분에 대해서 어떤 기억을 간직하기를 원하십니까? 아픔의 기억을 간직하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소중했던 사랑의 순간을 기억하기를 원하십니까? 제가 믿음의 사람들은, 신앙인들은 고통의 삶 가운데서도 기쁨을 선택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린 것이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감사라고 하는 건 고통받는 사람들, 고통을 겪어본 사람들이 받은 은총입니다. 다시 말해서 고통이 없으면 감사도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역설적이죠. 그런데 그것이 사실입니다. 몇 년 전에 가이드포스트의 Pay a Pilgrim's Thanks라고 하는 간단한 article이 하나 실렸습니다. 신대륙에 도착한 첫 해에 그 미국에 도착한 청교도들이 크나큰 고통을 겪으면서 그 고통을 겪은 후에 이들이 감사드리지 않고는 견딜 수 없었던 그런 고백에 관한 그런 이야기입니다. 청교도들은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1620년 110명이 항해를 시작했는데 48명이 죽은 뒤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죽은 사람들이 문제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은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감사했습니다. 낯선 땅에서 이미 절반의 가족들을 잃었던 그들이 1년 동안 그 땅에서 얻은 것도 실패였습니다. 보리와 밀을 심었는데 토양이 완전히 달라서, 토질이 달라서 완전히 실패하고 맙니다. 간신히 아메리카 인디언들의 도움을 받아서 옥수수만 조금 추수했을 뿐이었습니다. 이 얼마 안 되는 옥수수를 갖다 놓고 들에서 막 뛰어놀고 있는 칠면조를 잡아서 구워놓고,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절을 드립니다. 이것이 첫 번째 추수감사 주일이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지금 지키고 있는 추수감사절의 유래입니다. 지금도 미국에서는 추수감사절이 되면 어느 가정이든 어느 식당이든 칠면조와 옥수수가 넘쳐납니다. 저도 여러 번 이 추수감사 칠면조를 먹어봤거든요. 저는 참 맛있게 먹었습니다. 하긴 뭐 제가 맛없게 먹는 음식이 없으니까요. 맛있게 먹었습니다. 한 번은 그 용산에 있는 미군 부대에서 이 통째로 오븐에 직접 구운 그 칠면조를 먹었는데, 우리나라에는 그 칠면조가 커서 통째로 구울 만한 오븐이, 그 큰 오븐이 별로 없다 그래요. 근데 용산 미군 기지에 그게 있답니다. 그래서 용산 미군 기지에서 그걸 구운 그 칠면조에다가 그 라즈베리 잼을 얹어 먹거든요. 먹었는데 저는 굉장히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어보니까 다른 사람들은 다 맛이 없다는 거예요.
칠면조는 고기가 퍽퍽하고 아무리 요리를 잘해도 치킨만 못하다는 겁니다. 아니, 사실 그렇습니다. 치킨하고 비교해서 먹으면 뭐 살도 퍽퍽하고 치킨처럼 맛있진 않습니다. 더더군다나 우리나라는 치킨이 너무 맛있어서 칠면조가 상대가, 미국 칠면조는 상대가 안 되죠. 제가 몇 번 미국 사람들한테도 물어봤어요. 저는 이제 이 추수감사주일 칠면조를 너무 맛있게 먹었다고, 라즈베리 잼 얹어서 먹으니까 너무 맛있더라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다들 그 사람들도 맛이 없대요. <laughs> 칠면조 별로 맛이 없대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굳이 왜 칠면조를 먹습니까? 그랬더니 우리 조상들이 고난과 실패 가운데서 이걸 놓고 하나님께 감사했기 때문에 기념으로 먹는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이 청교도들이 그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 앞에 고백했던 그 첫 번째 감사, 부족하고 모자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기로 결심했던 그들의 기쁨, 그것을 기리는 것이 추수감사절입니다. 우리 한국교회도 청교도의 전통을 이어받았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에 처음 선교했던 선교사들이 미국의 청교도 선교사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신앙은 청교도들의 신앙을 물려받아서 교회에서 담배도 피지 않고 술도 마시지 않고 우리가 성결하게 하나님 앞에 나갑니다. 청교도들의 신앙을 물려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가 한국교회가 100년 이상 11월 셋째 주에 추수감사주일을 지킨 것도 사실은 청교도 신앙을 물려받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요즘 이 갑론을박이 심해요. 목사님들끼리 막 서로 얘기하는 겁니다. 그건 미국 전통인데 왜 꼭 우리나라 갖고 와서 해야 되냐 말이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우리나라는 설날이 있으니, 아니, 추석이 있으니까 그 추석 어간에 대부분 추수를 시작하니까 그 어간에 추수감사주일을 해야 된다. 뭐 추수가 거의 끝난 뭐 10월 달에 해야 된다. 전체 추수가 다 마치고 맨 마지막 벼까지 다 추수한 한 11월 첫째 주쯤 하면 좋겠다. 그래서 많은 교회들이 9월 달에 하기도 하고 10월 달에 하기도 하고 11월 달에 추수감사주일을 11월 첫째 주에 드리기도 합니다. 우리 교회는 계속 11월 셋째 주에 했기 때문에 옛날 전통 그대로 저희는 11월 셋째 주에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서로 미련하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어요. 왜 한국 상황에 맞게 하지 않느냐, 혹은 그래도 뭐 발렌타인데이다, 무슨 뭐 할로윈이다, 그런 것들은 다 하면서 왜 좋은 의미가 있는 추수감사주일은 왜 꼭 셋째 주에 하면 안 되냐는 거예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서로 미련하다고 말할 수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물론 이제 목사님들끼리 서로 미련하다고 말하진 않지만, 그런데 제가 생각할 때 가장 미련한 것은, 가장 어리석은 건 언제 감사주일을 드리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감사를 모르고 은혜를 잊어버리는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감사절을 언제 드리든 그건 다 좋은 거예요. 그건 지혜로운 겁니다. 그러나 감사를 모르고 은혜를 잊어버리면 그건 미련한 사람이고 어리석은 사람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흔히 착각하는 잘못된 믿음 중에 하나가 그런 겁니다. 어떤 분들을 보면 하나님 앞에 순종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들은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순종으로 그걸 받아들이기보다는 우리들이 바라던 일이 성취되는 걸 더 대단한 믿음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이런 실수를 합니다. 이렇게 저렇게 기도하면 기도가 이루어진다. 어떻게 기도하면 기도가 이루어질까? 그런 방법들을 배우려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건 정말 잘못된 믿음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뜻에 나의 뜻을 조율해가는 과정, 하나님의 뜻에 나의 삶을 맞추어가는 과정이지 결코 은행 계좌에서 돈을 인출하는, 맡겨놓은 돈을 인출하는 그런 과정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제가 우리 아이들이 막 웃으면서 하는 이야기를 듣다가 기도에 관해서 재밌는 아이디어가 하나 떠올랐습니다. 재밌는 이야기긴 한데 애들이 서로 얘기하면서 낄낄대고 웃는 그런 얘기입니다. 어린아이들이. 그래서 아마 들어보신 분도 계실 거고 들으면 아이 목사님 우리 저렇게 유치한 얘기를 해 하실지도 모릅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의 정신건강을 위해서 웃을 때가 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크게 한번 웃으시면 됩니다. 예. 우리가 웃으면 진짜 즐거워서 웃는 줄 알고 뇌가 속는다 그러잖아요. 그 좋은 호르몬들을 많이 내보낸다 그러잖아요. 재미가 없어도 때가 탁 보셔서 아, 이때가 웃는 때 같다 그러면 웃으시면 됩니다. 열심히 일하던 개미 4마리가 있었다는 거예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개미들 앞에 딱 나타나셔서 야, 니들이 참 열심히 일하고 살았으니까 내가 소원을 하나씩 들어줄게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뭐가 되고 싶어? 이렇게 물어보셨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첫 번째 개미가 하나님, 저는 늘 덩치가 큰 소에게 밟혀 죽을까 봐 노심초사하면서 살았어요. 그러니까 저는 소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래 하시니까 갑자기 펑 하면서 개미가 소가 됐습니다. 두 번째 개미에게 물었습니다. 너 뭐가 되고 싶니? 저는요 하나님, 하늘을 훨훨 날아다니는 자유로운 새가 되고 싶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래, 소원을 들어줄게 하니까 펑 하면서 새가 돼서 하늘로 막 날아갔습니다. 세 번째 개미에게 소원을 묻습니다. 그랬더니 개미가 하나님, 저는요 평생도록 죽도록 일만 했어요. 그래서 저는 놀고 먹는 쥐가 너무 부러워요. 저는 쥐처럼 놀고 먹고 싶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래, 네 소원을 들어줄게 하더니 펑 하더니 이제 개미가 쥐가 돼서 놀고 먹기 시작했습니다. 네 번째 개미의 차례가 됐습니다. 이 개미가 가만히 보니까 세 마리가 다 좋은 게 됐거든요. 아, 뭘 할까 고르다가 세 개가 다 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저는요 세 개가 다 되고 싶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한참 곰곰이 생각하시더니 그래 개미야, 네 소원을 들어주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펑 하더니 개미가 바뀌었습니다. 개미가 싹 사라지더니 그 자리에 커다란 소세지가 하나 남았다는 거예요. 소, 새, 쥐, 소세지. <laughs> 예. 아, 여러분, 예. 오늘 굉장히 건강해지셨을 거예요. 예. 예.
제가 이 애들이 하는 얘기를 듣다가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근데 재밌는데 어린아이들이 하는 얘기니까 참 유치한 이야기인데 기도에 관해서 생각하게 됐습니다. 진정한 믿음의 기도라고 하는 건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것이지 예금한 돈을 은행에서 인출하듯이 하나님께 나의 요구를 내놓으시오 이렇게 하는 과정이 아니다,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면 꼭 좋은 일만 일어나는 건 아니다, 그런 얘기죠. 때로 나의 이기적인 소원의 결과들이 합쳐져서 소세지가 될 수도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소세지는 되지 맙시다. <laughs> 예. 할렐루야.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요구를 하나님 앞에 요구해서 그것이 다 이루어진다고 좋은 일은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어떤 것이 가장 좋냐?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기도, 그것이 믿음의 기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받아들이려면 꼭 필요한 것이 하나 있는데 뭐냐면 감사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기도를 하려면 감사가 있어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선하신 분, 하나님 아버지는 선하신 분입니다. 선하신 분이 나에게 베풀어 주시는 모든 일들은 다 선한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 그것을 내가 받아들이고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모든 것이 다 선한 것이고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다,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 내가 받을 수 있으니까 주님, 주님 뜻대로 해주십시오. 내 뜻대로 마시고 주님 뜻대로 해주십시오. 이렇게 말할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뜻을 받아들여 가장 좋은 것을 받는 사람이 되려면 감사가 없어서는 안 된다, 그런 얘기죠. 그러면 우리는 왜 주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기도를 하지 못할까요? 감사의 반대. 감사는 없고 이것이 많기 때문입니다. 감사의 반대가 뭡니까? 불평입니다. 불평. 불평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모두 다 심판받게 만들었던 가장 큰 죄입니다. 그런데 우리도 참 자주 불평합니다. 그 불평이 죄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종종 잊어버립니다. 우리가 언제 불평합니까? 스스로에게 만족함이 없을 때, 그때 우리는 불평합니다. 디모데전서 6장 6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이 큰 이익이 되느니라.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자족하는 마음이 있어야 경건이 큰 이익이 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자족하는 마음이 없으면, 불평하면 아무리 경건 생활을 해도 이익이 되지 않는다. 혹은 이익이 돼도 작은 이익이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다시 말해서 주님 앞에 우리가 이렇게 예배를 하러 나와서 열심히 예배를 드려도, 새벽 기도를 매일 나와서 주님 앞에 기도를 해도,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늘 읽고 묵상을 해도, 경건한 삶을 살아도 그 마음에 자족하는 마음이 없으면, 만족하는 마음이 없으면 그럼 모두 다 헛것이 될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 삶에서 얼마나 만족하고 있습니까? 자족하는 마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스스로를 불행하게 만들고 감사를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은연중에 다른 사람에 대한 원망의 감정이 생겨납니다. 원망은 항상 나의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 떠넘기려고 하는 태도입니다. 내가 실패한 원인을 내가 잘못해놓고 다른 사람에게서 그 원인을 찾으려고 하는 것, 그것이 원망입니다. 창세기에 보면 최초의 살인에 관한 그 기사가 써 있습니다. 창세기에 나오는 이 최초의 살인이 바로 이 원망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요, 성경 어디를 봐도 아벨 때문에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셨다는 말씀은 없어요. 그런데 왜 내 제사를 받지 않으셨다고 그 원망이 동생에게로 향하냐 말이죠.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매우 두려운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하나님을 잊어버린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감사를 잊은 사람이 하나님을 잊은 사람입니다. 은혜를 잊어버린 사람이 하나님을 잊은 사람입니다. 오늘 말씀의 23절에 보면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그랬어요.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데, 감사를 잊어버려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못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을 잊어버린 사람입니다. 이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서만 국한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23절의 말씀을 보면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것은 그 사람의 평소의 삶과도 연결이 되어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 말이죠. 그 행위를 옳게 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이 감사의 예배와 아울러서 그 행위를 옳게 하는 것이 감사의 삶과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평소의 삶 가운데, 생활 가운데, 우리가 모든 겪는 관계 가운데 감사의 삶을 살고 감사의 관계를 맺으라는 겁니다. 내게 은혜를 베푼 사람들을 잊지 말라는 얘기예요. 내가 감사해야 될 사람들에게 마땅히 감사하면서 살라, 그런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은혜를 잊지 말고 우리의 이웃들과의 관계에서도 그 은혜에 감사하는 중심을 회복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를 찢으시겠다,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돈이 없어서, 물질이 없어서, 갑자기 물질의 어려움을 당해서 우리가 기쁨을 잃어버리는 게 아니다, 그런 얘기예요. 여러분, 우리가 갑자기 질병에 걸려서 아픔이 있어서 고통이 찾아와서 그래서 우리가 기쁨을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감사를 잃어버리면 그 순간 우리의 삶이 행복하지 않고 찢겨지고 황폐한 삶이 되고 만다, 그런 얘기죠. 탈무드에 보면 이런 말이 있다고 합니다. 감사를 모르는 자를 벌하는 율법이 따로 세워지지 않은 이유는 감사를 모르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직접 벌하시기 때문이다. 이런 말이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사실 감사를 모르는 삶 자체가 큰 형벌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감사를 모르고 살아가는 게 얼마나 불행한 삶입니까? 2005년도에 그 10호 낮은 울타리 책을 제가 읽었는데 거기 보니까 꽃보다 아름다운 이야기라고 하는 그런 내용의 글이 들어 있었습니다. 거기 보면 홀리랜드라고 하는 그런 건설업을 운영하시는 분인데 연주 활동도 하고 또 홀리 장학회를 운영하면서 사람들을 좋은 일을 많이 하는 그런 정성일 씨라고 하는 그런 분의 이야기가 실려 있었습니다. 이 정성일 씨는 2001년도에 고속도로에서 160km가 넘는 속도로 과속을 하다가 화물차를 추월하기 위해서 이렇게 선을 넘었다가 그만 중앙선을 넘고 맙니다. 크게 사고가 나는데 안전벨트도 매지 않은 상태에서 중앙분리대와 큰 나무를 들이받고 응급실에 실려갔는데 이미 척추 중앙에 12번 흉추가 갈라지는 심각한 손상을 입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입원해서 사경을 넘긴 다음에 3주가 지났는데 아내가 이렇게 청천벽력과 같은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여보, 척수장애 1급이래요. 하반신 마비로 살아가야 된대요. 회복 가능성은 1%도 없대요. 그냥 다리 하나가 절단된 거라면 좋겠다. 팔 하나가 잘린 거라면 얼마나 좋을까? 아니, 이 통증이라도 사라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고무장갑을 낀 채 항문을 마사지해서 항문을 후벼 파야 대변을 볼 수 있는 이런 참담한 상황에서라도 벗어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 순간에 정성일 씨는 고통과 분노에 휩싸이기 시작했고 자살의 충동을 느끼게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움직일 수가 없어서 자살할 수조차 없었다는 거예요. 그 순간부터 모든 것을 거부하기 시작했다 그래요. 병실에 가득한 화분들, 거기에 달려있는 리본들을 보면서 사람들이 건승을 빕니다. 건강하게 되기를 빕니다. 써놓은 그 글들을 보면서 그 글들을 쓴 사람들을 욕하기 시작합니다. 분노하기 시작합니다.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아내에게 집어치라고 하면서 욕을 하면서 아내의 욕을 합니다. 조금만 소홀히 하는 것 같으면 그런 기미만 보여도 간호사들에게 막 욕을 하면서 소리를 지릅니다. 그렇게 싸움꾼으로, 싸움 대장으로 병원에서 3개월을 지냈다 그래요.
그렇게 병원에서 3개월을 지냈을 때 휠체어에 몸을 기대서 병실을 돌아다니고 있는데 어떤 여자분이 정성일 씨에게 가까이 다가와서 묻습니다. 어떻게 다치셨어요? 그런데 그 여자분을 보니까 눈이 반쯤 풀려 있는 거예요. 술이 취한 거예요. 술을 잔뜩 먹고 술이 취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분이 갑자기 엉뚱한 소리를 해요. 아저씨, 아저씨네 아줌마는 참 행복하시겠어요. 순간 나를 놀리는가? 그런 생각에 불쾌한 생각이 들었는데 이 여자분이 계속 술을 취해서 횡설수설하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저씨, 우리 남편은 다친 지 7년이 넘었어요. 그러면서 엉엉 울기 시작합니다. 7년 하고도 4개월 전에 가을 걷이를 하기 위해서 경운기를 몰고 가는데 짐을 묶었던 로프가, 고무로프가 풀어지면서 목뼈가 부러졌다는 거예요. 전신마비 환자가 됐다는 거예요. 그 전신마비 환자가 된 남편을 치료하고 뒷바라지하다가 집도 땅도 다 팔아버렸대. 이제는 학교에 다니는 아이들 교육비도 낼 돈도 용돈 줄 돈도 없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저씨, 우리 남편은 아예 방광을 뚫었어요. 항상 소변통을 받쳐놓고 살죠. 제가요, 정수기 영업을 하는데 2시간마다 한 번씩 와서 소변통을 비우고 가야 돼요. 또 욕창이 생기지 않게 자세를 바꿔줘야 돼요. 그러니 제가 일이라도 제대로 할 수 있겠어요? 시커멓게 타들어가는 제 속을 누가 알겠어요? 이젠 정말 지칠 대로 지쳐서 모든 게 다 싫고 죽어버리고 싶어요. 그때 이 정성일 씨가 큰 충격을 받습니다. 나를 부러워하는 사람이 있다니. 정성일 씨가 무엇에 이끌린 듯이 집에서 가져다 놓은 건반을 연주하기 시작했다 그래요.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귀에 은은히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 주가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이렇게 건반을 치면서 찬양을 부르는데 그 아줌마가 따라와서 함께 찬송가를 부르는데 줄줄줄 외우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 찬송가를. 두 사람이 이 찬송을 부르면서 한없이 울었다는 거예요. 정성일 씨는 지금 자신의 모습을 부러워하는 이분이, 이런 분이 있다고 하는 사실에 자기의 모습이 부끄러워졌다는 거예요. 그 순간 병원에 온 후 처음으로 내면 깊은 곳에서 하나님을 찾기 시작합니다. 잃어버렸던 하나님을 찾게 된 거죠. 그때 자신을 덮고 있었던 서러움, 삶에 대한 두려움, 고독한 마음들이 막 터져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기도하다가 자기를 위한 기도가 이제 이 옆에 있는 이 여자분을 위한 기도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그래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감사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날 밤에 정성일 씨는 믿을 수 있는 믿음직한 아내, 착한 두 자녀, 적어도 움직일 수 있는 두 팔, 볼 수도 있고 말할 수도 있다고 하는 사실, 휠체어를 타고 움직일 수 있다는 것, 컴퓨터 자판기를 두드리고 기타를 치고 피아노를 칠 수 있다는 것, 글을 쓸 수 있다는 것, 그런 일들 하나하나를 주님 앞에 감사하며 감사를 헤아리다가 밤이 새는 줄 모르고 기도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 자신의 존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다는 사실을 느낄 수 있는 감격적인 밤이었다고 그렇게 기록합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는 감사를 못 하던 시절에 이 정성희 씨 같은 그런 분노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또 우리를 곁에서 도와주고 우리에게 선을 행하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던 사람들을 원망하고 비난하고 그들에게 마땅히 돌려줘야 할 깊은 감사의 마음을 잊어버린 건 아닌지. 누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원수를 은혜로 갚는 것은 하나님의 영역이고, 은혜를 은혜로 갚는 것은 사람의 영역이고, 은혜를 원수로 갚는 것은 악마의 영역이다. 여러분, 우리가 원수를 은혜로 갚는 최소한 하나님의 영역에 이르지 못한다 할지라도 은혜를 원수로 갚는 악마의 영역에는 이르지 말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최소한 은혜를 은혜로 갚을 줄 아는 그런 사람들이 돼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우리에게 감사가 넘치고, 그렇게 우리가 감사를 선택할 때 그때 비로소 우리는 고난과 고통의 인생 가운데서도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감사를 잊은 너희여, 내가 너희를 심판하겠노라. 감사의 예배를, 그리고 우리의 삶에서 이웃에 대한 감사를 회복하지 않으면 우리의 인생이 찢겨지고 황폐해지고 말 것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감사가 축복입니다. 축복을 받아서 감사하는 게 아니라 감사할 수 있는 것이 우리에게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감사절에 감사의 축복을 알아서 하나님께 감사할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준 이들에게 감사할 줄 아는, 그래서 작은 문자 하나라도 오늘 이 추수감사절에 내가 당신에게 감사한 일이 생각났습니다. 참 감사했습니다 하고 축복할 수 있는 우리가 될 때 고난과 어려움의 인생 가운데서도 우리에게 기쁨이 찾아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쁨을 선택하는, 감사로 기쁨의 삶을 선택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진짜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옆에 앉아있는 분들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아는 분도 있고 가족도 있고 또 때로는 잘 모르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이렇게 옆에 앉아서 함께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는 것도 얼마나 감사한 일이겠습니까? 우리 옆에 계신 분들에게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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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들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한 분들이 누구누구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그 감사한 분들에게 하나씩 하나씩 문자를 보내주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한 분이 부모님이든 형제든 자매든 자녀든 혹은 선생님이든 우리 이웃의 누구든 믿음의 좋은 선배든 그렇게 감사하면 오늘 하루는 정말 기쁨이 넘치고 축복이 가득한 은혜가 가득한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감사 찬송, 날 구원하신 주 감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고 봉헌하겠습니다.